먹고 자고 먹고 자고 했더니 이제 좀 피곤이 풀리네요. 할 말이 없으니까 그냥 먹기 쉬. 어? 원래 이렇게 떡이 돼 있는가? 아, 맛있다. 어? 나 한국 냉면이 먹고 싶었는데. 한국 냉면 맞는가? 이게 연변냉면도 아니고 한국 냉면도 아니고 어중간해 보이지. 냉면 먹을 때마다 또 그 생각나네. 냉면 먹고 싶다 하니까 우리 엄마 연변냉면 좋아한다. 연변냉면 시켜 먹어라 하던 말이 또 생각나네. 가위가 꼴꼴 그렇다. 그래서 소스 쓴 거 봐서는 한국 냉면 맞는 것 같은데. 일단 이 갈비찜이 한국식 갈비찜인데 중국 사람이 중국 사람? 하여튼 조선족이 한 개인데 맛있어가지고 전국에 체인점이 많이 생겼어요. 베스트 생갈비라고. 가격이 조금 비싸, 비싼가? 좀 비싸요. 그래서 자주는 못 시켜 먹고 가끔 어쩌다 한번. 근데 또 맛있어요, 그만큼. 전 혼자 먹으니까 며칠씩 두고 먹으니까 먹을만 해요, 그만하면. 냉면은 저기 어장동 숯불냉면집이 네, 지금 뭐랬습니까? 어장동 숯불구이집의 냉면이 맛있습니다. 계룡 아파트 단지에 있는 거. 갈비도 맛있고. 냉면이 끊어지지 않나. 아침부터 냉면 땡기는 거 <clears throat> 안 먹고 참았더니 끝내는 먹는가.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목 중간에 가서 걸려가지고 죽을 뻔했네. 자, 베스트 생갈비찜 보여드릴게요. 돼지갈비예요. 돼지갈비 삼만 원, 소갈비는 사만 얼마. 양념은 똑같아요. 그냥 돼지냐 소냐가 차이인 것 같아요. 지금 이제는 한 육, 칠 년 된 것 같은데 똑같아요. 맛이 한 번도 안 변했어요. 성남에 있을 때도 사 먹어봤거든요. 그 집도 맛이 똑같아요.
우리 회사에서 냉면이나 뭐 비빔밥이랑 나오면은 안에 건더기들이 이렇게 길쭉길쭉 하잖아요, 콩나물. 그러면 전무님이 가위로 이렇게 한 일곱 여덟 번 계속 썰어요. 옆에서 저 과장님 보다 못해 그냥 믹서기로 갈아 드시지 그래요. 나만 웃긴 건가? 난 왜 이렇게 웃기지 그런 말이. 내 웃음 코드가 좀 특별한가요? 그래서 옛날에 어르신들이 국수랑 떡 먹다가 돌아가신다는 게 이 말이구나. 여기 걸려가지고. 와. <clears throat> 다다기 잘해서 맛있네요. 다 먹었어요. 어, 매워. 이제 고기 먹어보겠습니다. 다들 주말 마무리 잘하시고 다음 주도 화이팅 해요.
육수도 맛있구만. 아, 속 풀린다 이제. 술도 안 먹었는데 왜 이렇게.